라이스페이퍼가 들어가서 엄청 쫀득쫀득거려.
음. 음.
이거
네, 깻잎은 잔여 농약을 제거하기 위해서 식초를 한 방울 떨어뜨리고 깨끗한 물로 씻어주세요.
깻잎은 여기 세세 있으니까 이렇게 한 장씩 흐르는 물에 씻어야 돼.
음. 음. 네, 핫바에 들어갈 모든 재료는 이게 돌돌돌 잘 말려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곱게 채를 썰어주시길 바랄게요.
이게 느끼하니까 청양고추는 좀 넣은 거에 나서.
음. 음. 이게 기름에 튀기는 거에다가 어묵도 들어가고 치즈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청양고추를 넣어도 전혀, 어, 맛이 거슬러지지가 않습니다.
음. 음.
좀 매운 음식을 잘 못 드셔도 여기엔 청양고추를 넣는 게 더 맛이 있어요. 예쁜 색감을 더해줄 붉은 홍고추도 추가를 해줄게요. 어, 이 홍고추는 없다면은 굳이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묵도 채소들처럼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요대로 사용하면은 잘 말리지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곱게 다져주세요. 어묵은 기름에 튀긴 지 오래된 상태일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기름이 산패가 진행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뜨거운 물을 이렇게 부어서 색소라든지 기름기를 일 차로 제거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어, 기름에 쩔은 물이 한번 쏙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묵으로 만든 음식 맛이 깔끔해요. 모든 재료들을 믹싱볼에 섞어주세요. 모든 계란에는 이렇게 일련 번호가 찍혀져 있습니다. 일련 번호의 제일 끝자리는 계란의 사육 환경을 나타내는데요. 건강한 닭이 자라는 환경은 일 번이나 이 번입니다. 그래서 주로 일 번으로 끝나는 계란을 추천을 합니다. 사육 환경 정보는 자막을 참고해 주세요.
오뎅이 생선이니까 비린내 날 수 있으니까 반 스푼?
음, 음. 음, 맛술 반 스푼으로 어묵의 잡냄새를 잡아줄게요.
음.
자, 그리고 감칠맛을 확 살려줄 참치액젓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
간이 안 되니까 그 소금 살짝.
음, 소금도 이분의 일 티스푼 추가.
음.
자, 바삭한 맛이 더해질 튀김가루를 크게 한 스푼, 두 스푼, 한 스푼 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반. 아니, 한 스푼 반.
자, 이제 모든 재료를 섞어줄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달궈진 후라이팬에 라이스페이퍼를 올린 후 그 위에 재료를 펼쳐주세요.
자, 한 면은 익힌 이후에 라이스페이퍼 한 장을 더 뚜껑으로 덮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바로 뒤집어 주세요.
라이스페이퍼가 들어가서 엄청 쫀득쫀득거려.
음, 음, 거의 찹쌀이 들어간 수준으로 쫀득쫀득 맛있습니다.
이거는. 응, 요. 어.
깻잎 향이 듬뿍 퍼지는 오늘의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깻잎 향이 진하기 때문에 굳이 특별한 소스를 뿌리지 않아도 충분히 맛이 좋아요.